오늘은 종로 맛집, 대한민국 맛집 종로 삼가 한일옥에 와봤습니다. 예, 이번에 다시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예, 카페처럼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지하, 아, 지하 일 층부터 어, 육 층까지 예, 식당으로 지금 이용이 되어 있고요. 예, 뭐 노래방도 있네. 스튜디오도 있고. 예, 종로 삼가의 맛집으로 한일옥을 강추, 강추합니다. 예. 이거 제목이 뭐라고?
불고기. 불고기 뭐예요?
불맛. 촬영을 없지만 많이 드십시오. 음. 요즘은 동영상을 한번 찍고 먹는 게 뭐 기본이라나 어쩐다나. 그래서 본인도 한번 찍어봅니다. Good.